안녕하세요. 이승주 변호사입니다. 자, 이번에 강의할 내용은 사례인데요. 이사의 대표권 제한 문제입니다. 자, 보시면 어, 갑이 있었는데 고소와 소매점을 운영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제 을법인이 있었는데 을법인은 어, 전통문화 예술품을 수집하고 보존하고 전시 등을 하는 비영리법인입니다. 자, 을법인에는 A 대표이사가 있었어요. A 대표이사. 보통 그 법인에서의 대표이사의 행위는 법인에게 귀속이 되죠. 그래서 자, 갑이, 갑이 고소와 소매점을 운영하면서 어, 김홍도 산수화를 갖고 있었습니다. 김홍도 그림을 갖고 있었던 거죠. 자, 그런데 A 대표이사가 을명의로, 을명의로 자, 이 김홍도 산수화를 매입합니다. 일억 원에 매입을 해요. 일억 원에 을명의로. 그러면 어떻게 되죠? 어, 대표이사의 행위는 법인의 행위, 행위가 되기 때문에 자, 을법인이 갑으로부터 일억 원의 어, 김홍도 산수화를 매입하는 꼴이 되죠. 이렇게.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을법인은 전통문화 예술품을 수집하고 보존하고 전시하는 것, 자, 이런 걸 목적으로 하는 비영리법인입니다. 자, 그런데 김홍도 산수화를 매입한 이유는 전시 목적으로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을법인, 을법인의 목적에 이 부합하는 면이 있죠. 자, 그런데 을법인 정관에는 정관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단체마다 뭐 정관, 규약 이런 게 다 있죠. 자, 정관에 재산을 취득할 때 이사회 심의 의결을 거쳐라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을법인의 A 대표가 을법인의 A 대표가 이사회에 소집하지 않고 그냥 샀어요. 김홍도 산수화를 매입했다는 거죠. 어, 이사회 심의 의결을 거쳐서 사라 라고 어, 을법인의 정관, 이건 뭐 을법인의 정관, 을법인의 뭐 헌법이나 마찬가지예요. 자, 그런데 자, 이 정관을 위배해서 이사회 심의 의결 거치지 않고 소집도 하지, 소집조차 하지 않고 매수화를, 산수화를 매입했다. 자, 이런 문제인데. 자, 그런데 갑은 을법인과 거래를 계속 해왔기 때문에 자, 이런 정관 내용, 어, 이사회 심의 의결을 거쳐라, 이런 정관 내용을 알고 있었어요. 어, 사례에서 명확하게 나오진 않지만 어, 심의 의결을 거치지 않은 것도 알고 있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문제.
을법인과 갑 사이에, 을법인과 갑 사이에, 어, 을법인 A가 대표를 해서, 어, 김홍도 산수화를 일억 원에 매수했는데 이 매매 계약이 유효한지 이렇게 문제가 되죠. 왜? 왜 이런 문제가 될까요? 이사와 결의 거치라고 정관에 돼 있는데 이거를 거치지 않았단 말이에요. 심의 의결을 해야 되는데, 어, 소집조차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이게 과연, 어, 이 A 대표의 행위가 을법인에 귀속되는지 매매 계약의 효력이 있는 것인지가 문제가 된 겁니다. 이게 질문이에요. 자, 결론은, 결론은 어, 이 정관의 이 대표권 제한이 있죠. 이렇게 대표권 제한 뭐예요? 대표 혼자 하지 말고 이사회에, 어, 심의 의결을 거쳐라. 이사회 심의 의결을 거치려면 이사회 소집해가지고, 어, 심의하고 거기서 뭐 다수결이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결의를 통해서 매입을 해야 될 텐데 이걸 안 한 거예요. 자, 이렇게 정관의 대표권 제한이 등기가 되어 있다면, 등기가 되어 있다면, 자, 이렇게 심의 거쳐라 이렇게 하고 등기가 되어 있다는 건 공시된 거죠. 그러면은 갑이 그 공시된 거를 백 퍼센트 인식하고 들어왔다고 보는 거예요. 그냥 법에서는. 자, 그러면은 이사회, 이사회, 이사회 심의 의결 안 된 거를 공식적으로 다 확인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런 걸, 어, 심의 의결, 이사회 심의 의결 거치지 않은 거를, 어, 명확하게 등기부상 명확하게 나타나는데 그걸 알고 샀다면은 계약을 무효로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자, 그런데 이런 지금 보시면은 이사회 심의 의결이라는 정관 제한이 있는데, 자, 이런 걸 등기를 안 했다면 어떻게 되느냐. 그때는 유효로 봅니다. 갑이 알았건 몰랐건 이런 것 자체를 보지 않아요. 결국은 뭐예요? 핵심은 등기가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등기가, 어, 대표권 제한이 등기가 있어야지, 등기가, 어, 대표권 제한을 등기로 해 두었어야지, 그래야지 이 대표, 대표권 제한을, 어, 위배했다 이런 주장을 누가 할 수 있어요? 을법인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A 대표가, A 대표가 사실상 A 대표의 행위가 곧바로 을법인의 행위가 되는데 을이 왜 문제를 세-, 제기할까? 뭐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는데, 어, A 대표가 이제 잘릴 수 있죠. 잘리고 을법인의 다른 대표가 선임돼서 문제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충분하게. 자, 이런 문제 생각하시고 결국은 등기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대표권 제한, 대표권 제한 이 문제를 다시 봐야 되는데 문제 풀이 과정을 보겠습니다. 자, 이 산수화를, 산수화를 매수할 때, 어, 정관의 목적 범위 내여야 합니다. 일단 아, 이게 왜 이런 문제가 나오냐면은 법인의 권리 능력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 뭐 자연인 같은 경우, 사람 같은 경우, 보통 우리 자연인, 저 같은 경우, 이런 경우에는 어, 권리 능력이 있죠, 기본적으로. 근데 법인은 뭡니까? 법에서 권리 능력을 부여하죠. 어, 권리 의무와, 어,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하는데 삼십사 조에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법인의 권리 능력. 어, 법인은 법률의 규정에 쫓아 정관의 목적 범위 내에서 권리와 의무가 의무의 주체가 된다, 이렇게 써놨어요. 그래서 법인의 권리 능력은 법률의 규정에 쫓는다고 해서 법률상 제한, 그 다음에 정관의 목적 범위 내에서 권리의 의무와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된다는 면에서 정관상 제한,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하는데요. 어쨌든 정관의 그 목적 범위 내에서 권리 의무의 주체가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그 산수화를, 김홍도 산수화를 전시 목적으로 매입을 했고, 을법인 자체가 전통문화 예술품 수집 보존 전시, 자, 이런 거를 하는 비영리 법, 법인입니다. 따라서 산수화 매수는 정관의 목적 범위 내에 있죠. 전시 목적이었으니까. 게다가 을법인은 전통문화 예술품을 수집하고 보존하고 전시하는 비영리 법인입니다. 목적 범위에 딱 들어맞아요. 자, 그래서 법인의 권리 능력 내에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어, 문제가 안 돼요. 거래, 거래할 수 있는 그런 기초는 된 거예요. 법인의 권리 능력 범위 밖에 있다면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불법행위라든가, 자, 이런 게 문제가 되겠죠. 어, 거래에, 거래가 유효한지 이런 걸 따질 때는 기본적으로 권리 능력 범위 내여야겠죠. 그걸 벗어났다. 어, 그러면은 A 대표 행위가 불법행위 같은 게 이제 문제가 될 여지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 대표권 범위 내의 행위인지, 대표, 대표권 범위 내의 행위여야지 어, 법인에 귀속되겠죠. 그래서 매매 계약이 유효하게 되는 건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관상 대표권 제한이 등기된 경우에는 무효, 등기 안 된 경우에는 유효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다시 여기서 보실게요. 자, 사십일 조가, 사십일 조가 이사의 대표권 제한은 정관에 기재하지 않으면 효력이 없다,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래서 이사, 법인의 이사의 대표권을 제한하려면 일단 정관에 기재를 해야 돼요. 자, 그, 그런데 본건 같은 경우에 어, 대표권 제한이라는 게 바로 뭐예요? 이사회 심의 의결을 거쳐라, 이런 건데, 요게 정관에 들어가 있어요. 다, 예, 저, 들어가 있어요. 자, 그래서 대표권 제한 규정은 맞죠. 그렇죠? 자, 그리고 육십 조에 대표권 제한은 등기를 해야지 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 이게 등기가 핵심이라는 거예요.
어, 갑이, 이걸 제삼자, 제삼자라고 하는데, 갑이, 자, 이 왜 갑이 제삼자일까요? 이 대표권 제한 문제는 을 법인과 A 대표 사이의 문제이기 때문에 갑이 제삼자가 됩니다. 자, 대표권 제한은 등기해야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고, 제삼자, 갑의 어, 선의 악의는 불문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어, 등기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정관의 규제, 정관의 대표이사의 권한을 뭐 제한하고 이런 것들보다는 그 문제를 등기했느냐 안 했느냐 이걸로 결정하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등기를 했다면은, 어, 등기를 했다면은, 어, 등기가 됐고 정관에도 어, 제한이 있죠. 근데 그 제한을 따르지 않았죠. 이사회 결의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매매가 무효가 되는 거예요. 무권대표가 된다고 해요. 무권대표. 무권대표가 돼서, 어, 매매가 무효가 되는 거죠. 왜? 정관, 정관에 이사회 결의를, 결의를 거쳐라고 했고 등기까지 했는데 그걸 안 했단 말입니다. 제삼자는 명백하게 갑은 알 수 있는 문제죠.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이 사안은 근데 이렇게 이제 무권대표가 되는데, 무권대표, 자, 이, 이 대표권과 관련돼서는 대리 규정이 적용됩니다. 그러면은 무권대표하고 무권대리가 이제 같은 법리가 적용된다는 건데, 어, 무권대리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갑 같은 사람이 뭐 선이다 이러면은, 어, 표현대리라는 게 적용될 여지도 있어요. 근데 갑이 악이기 때문에, 어, 표현대리, 표현대표는 성립되지 않는다는 거죠. 어, 표현대리가, 표현대리 또는 표현대리가 성립, 표현대리 또는 표현대표가 성립되면 유효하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무효기 때문에 결국은 추인, 추인하면은 유효가 되는데, 이 추인이 어떻게 추인이 될까요? 어, 차후에 뭐 을법인의 대표가 다른 사람으로 바뀌면서, 어, 추인할 수 있겠죠. 문제 삼았다가, 문제 삼았다가 추인할 수 있는데, 그 추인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요걸 다 거쳐야겠죠. 이사회 심의 결의를 거친 다음에 추인하면 그제서야 유효가 될 겁니다. 자, 등기를 안 했다면 어떻게 됩니까? 등기를 안 했다면 대표권 제한이 정관에 있어서 이사회 심의 의결 뭐 이런 걸 거쳐야 되는데, 등기를 안 했다면 그 정관이, 어, 뭐 이렇게 공시된 게 아닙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그냥 매매가 그걸 안 거쳤어도 유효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갑을 보호하기 때문에. 자, 갑의 선악은 불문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해해야 될 거는 갑이, 갑이 이런 내부적인 내용들을, 어, 알고 있거나 모르고 있거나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갑과 을 사이의 이런 문제, 이건 제삼자죠. 어, 대표권 제한 문제, 이 문제는, 어, 등기로 공시를 해야 된다는 거다. 공시가 안 돼 있으면 그 대표권 제한이 없는 거로 본다. 등기가 돼 있으면 그 대표권 제한이 등기가 된 거고 그게 다 아는 걸로 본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